안녕하세요. 한자의 표음해례부스 214자. 이번에는 불, 화, 불화의 표음 해례입니다. 자형분해입니다. 여기에 불화가 있습니다. 불화는 이러한 것과 이러한 것의 조합으로, 그리고 이러한 것과 이러한 것의 조합으로 분해가 되지요. 다 호선상형입니다. 해례 과정 첫 번째입니다. 여기에 이런 해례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끝을 보니 날카롭습니다. 그리하여 날카로울 예자를 써서 호외선과 호오선의 조합의 광동, 장동. 그러니까 이것은 뭐가 됩니까? 이러한 표음이 띄지요. 을, 을. 여기에 후광이 되어 그러면 왈이 되지요. 왈. 그리고 여기에 선단이 되어, 선단이 되어 와가 됩니다. 와. 해례 과정 두 번째입니다. 이러한 해례 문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은 호외선과 호선의 조합의 광동, 장동, 을입니다. 을. 두 번째 것은 왈이 되죠. 왈. 세 번째 것은 아시다시피 추측하다시피 와가 됩니다. 와. 집적 해례입니다. 여기에 불화가 있습니다. 어떻게 조합이 되어야 될까요? 우선 사람인이 상형해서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겠죠. 그러면 첫 번째 것은 뭐였습니까? 이것은 호외선과 호선이 조합의 후광, 선단, 와였습니다. 와. 두 번째는 호선과 호선의 조합의 광동장동 1이었습니다. 1. 그러면 1과 와의 조합은 와로 수렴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는지요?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호선 상형에서의 호외선을 사용했지만 사람인이 상형에서 예각선, 예선 상형에서의 예각선과 호선의 조합의 선단도 와로 해례가 됩니다. 그래서 예각선을 사용해서도 불화라는 문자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표음한자 해례부스 214자였습니다.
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수행된 연구과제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